안녕하세요. 책그림입니다. 오늘은 위트가 넘쳐나는 아주 아주 재미있는 에세이 한 권을 들고 왔는데요. 뭔가 상황이 안 풀릴 때나 참다 참다 도저히 못 참겠는 순간이던지 욱한 심정이 막 여기까지 올라와서 내적 고함을 지르고 싶을 때 나오는 한마디, 바로 아, 미치겠네. 그런데 이 모든 순간들을 가만히 보면 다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인데요. 오늘의 책은 관계, 그 잘 지내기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놓는 책입니다. 우리 모두 가끔은 미칠 때가 있지. 제목 참 재밌죠? 이 책을 쓴 정지음 작가는 작년 중반에 젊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슬픔이란 첫 책을 내고 에세이 분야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고 절망했던 저자가 그 절망을 웃어넘길 수 있는 동력을 위트 있게 써나간 책입니다. 저자의 두 번째 에세이인 이 책은 관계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요. 타인과의 관계를 넘어서서 나와의 관계로 확장하는 것에 포인트를 두고 그 감정들을 솔직하게 풀어나가거든요. 총 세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내가 실망한 사람들, 세계와 세계가 부딪히는 소리, 먼 나랑 이웃 너랑. 책의 제목만큼이나 챕터별 제목도 약간의 시니컬함이 묻어나는데요. 저자가 글을 쓰는 이 글의 분위기나 단어의 선택에서조차 현실에 대한 자조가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 웃음 포인트가 대놓고 스며들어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미칠 것 같은 순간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저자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스스로의 미침을 허용하는 인간만이 타인의 광기에도 조금쯤 유연할 수 있었다. 자기가 미쳤듯이 저 사람도 미쳤음을 이해하고 그가 미칠 힘이 떨어져 제정신이 되기를 기다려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는 미쳤다는 소리를 착한 일 스티커처럼 모으고 있다. 모쪼록 이해받지 못할수록 즐거운 삶이라 생각하면서 즐거움은 고단함의 다른 이름일지도 모르겠다고 얼버무리면서. 사랑, 사회적 이슈, 직장 상사와 동료, 옛 애인, 부모님 등 다양한 관계 속에서 저자가 느낀 감정들을 센스 있는 문장으로 풀어놓는데요. 이 책이 재밌다고 생각되는 이유는 해학과 풍자가 깃든 비유적 표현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표현이죠. 우울이란 자신이 깡패임을 숨기고 돌아온 옛 친구 같다. 진심이란 진짜로 추한 심정의 줄임말이다. 착해지겠다라는 말은 남들을 위해 예쁜 접시를 준비하겠다는 뜻이었다. 하소연은 장작 같은 것이라 정당성을 부여받을수록 타오르는 습성이 있었다. 나를 꼭 닮은 사람이란 초상화라기보다 필터가 하나도 적용되지 않은 셀카 같은 것이었다. 다 그렇지만 이 마지막 문장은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나를 닮았던 전 애인을 통해서 자신의 결함이 비춰진다는 이야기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자의 생각에 동의하는 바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특하다. 근데 끌린다. 뭔가 속이 시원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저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인상 깊은 에피소드는 부모님에 대해 쓴 부분인데요. 자신의 실수나 단점을 농담 삼아 남들을 웃겨버리는 재주를 물려준 아버지의 능청, 더 가련한 자의 손을 들어주는 어머니의 공평함, 이 두 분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있지만 저자가 생각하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서로를 미지의 세계로 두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빠의 회상으로는 실제로 내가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도 한다. 이왕 낳았으면 웃으면서 키워. 돌이켜보면 성적 갖고 싸우지 않았을 뿐 성적 외엔 모든 것이 싸울 거리였다. 어쩌면 엄마 아빠는 내 점수에 관심이 없었다기보다 심성 쪽이 더 큰 문제라고 여겼을지 모른다. 나의 깝죽대는 언행, 번번이 늦어지는 귀가, 허술한 핑계들과 빈약한 처세. 하지만 나는 내가 거짓말을 하거나 심통을 부리지 않아도 되도록 엄마 아빠가 바뀌길 바랐다. 나보고만 참을성을 기르라지 말고 가정을 박물관 삼아 어른의 인내부터 전시해야 한다고 생각하기도 했다. 엄마 아빠와 내가 함께 참으면 우리 집도 사랑과 화합의 루브르가 될 수 있었다. 나만 참으면 집은 위계와 유교로 얼룩진 구시대적 움막이 되고 말았다. 루브르는 전쟁이 나도 살아남지만 움막이란 언제고 갈등의 발길질이 닥쳐올 때마다 쓰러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은 서로를 겨누는 돌도끼를 버리고 돌처럼 단단해지기 위해 공평한 노력을 보태야 옳았다. 낳아준 점에 대해선 감읍하는 바이지만 감사를 순종으로 증명하고 싶지는 않았다. 부모님을 독립적인 개인으로 인식하고 나서는 오히려 싸울 일이 줄어들었다. 나는 친구들을 이해하듯 두 분을 이해할 수 있었고 두 분이 혹여 나와 다른 결정을 내릴 때도 별달리 실망하지 않게 되었다. 사람은 누구나 고유하고 여러 가지 실수를 하며 그로 인해 나아질 기회를 갖는다는 명제 안에 부모님을 포함시키자 갈등으로 치달을 수 있는 사건들도 그냥 지나가기 시작했다. 저자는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이겠지만 오히려 거리를 벌릴 줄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서로를 미지의 세계로 두어야 미지를 탐구하고픈 열망이 식지 않고 상대의 의도를 짐작하기보다 질문을 서로 나누면서 오손도손 해답을 찾아갈 수 있다고 말이죠. 이 밖에 회사의 우두머리를 게임 심시티의 시장 같다며 이야기를 풀어가기도 하고 다시는 그쪽으로 침도 뱉고 싶지 않은 사이인 전 직장에 대한 이야기 등 한편 한편이 머릿속에 강렬하게 남는 책이었습니다. 사실 저자에게 에이디에이치디라는 필름을 씌우고 아, 이 사람은 어떻게 느낄까 궁금해하면서 책을 읽었거든요. 어, 이런 저의 생각이 무색하리만큼 되려 저자의 글을 통해서 배운 바가 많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덜 힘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 저자에겐 일상의 모든 순간이자 글을 쓰는 행위를 통한 치유겠죠. 저는 평소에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축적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로는 촌철살인을 날릴 수 있는 건강한 힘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네요. 관계의 간격을 지킬 준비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